이십육 년간 알비의 왕좌를 지키며 감미로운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온 환희. 그가 현역가왕 이에서 트로트로 무대를 장악할 줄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하지만 그는 우리를 놀라게 했고 동시에 감동시켰다. 트로트라는 전혀 다른 장르에서 보여준 환희의 반전 매력은 팬들에게 충격과 설렘을 동시에 안겨주었다. 무대 위 그의 모습은 단순한 도전자를 넘어선 새로운 시대의 트로트를 정의하는 예술가였다. 현역가왕 이에서 환희가 선택한 곡은 강승모의 무정브러스였다. 이 곡은 트로트 특유의 서정성과 애잔함을 담고 있어 부르기 쉽지 않은 곡으로 알려져 있다. 그러나 환희는 이 곡을 완벽히 소화하며 무대를 장악했다. 그는 단순히 곡을 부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담아 노래를 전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어머니를 향한 사랑, 새로운 도전을 향한 열정, 그리고 관객에게 감동을 선사하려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특히 무대가 끝난 뒤 동료 가수 린이 눈물을 흘리며 감동을 표현한 순간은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린은 환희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한 사람의 진심과 이야기가 담긴 예술이었다며 그를 향한 존경심을 드러냈다. 환희의 트로트 도전 소식은 처음 들었을 때 팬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다. 왜 잘 나가던 알비 가수가 갑자기 트로트를? 이라는 의문이 들었을 것이다. 그러나 환희는 이러한 의문에 답하듯 트로트를 통해 자신의 음악적 범위를 넓히고 대중과 더 깊이 소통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었다. 그의 목소리는 트로트와 완벽히 어우러지며 새로운 매력을 발산했다. 팬인 이정민은 처음엔 솔직히 걱정이 됐어요. 트로트는 환희와 어울리지 않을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그의 무대를 보고 그가 트로트를 정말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노력했음을 알게 되었어요. 이제는 오히려 더 자랑스러워요라고 말했다. 환희가 트로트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한 변신 욕구가 아니었다. 그는 무대 뒤 인터뷰에서 어머니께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었다고 말하며 어머니와의 애틋한 관계가 이번 도전의 원동력이었음을 밝혔다. 팬들은 이 고백을 통해 환희의 진심을 느낄 수 있었다. 트로트를 선택한 이유가 단순히 음악적 변화를 넘어서 가족을 향한 사랑과 대중과의 소통을 위해서라는 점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팬인 김수영은 환희의 무대를 보며 부모님 생각이 많이 났어요. 그의 노래는 단순히 가창력이 아니라 진정성과 이야기를 담고 있어요. 이런 점이 트로트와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라고 말했다.
팬들이 환희의 트로트 도전에서 가장 감동한 부분은 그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관객과 소통하는 예술가로 변모했다는 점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감동이 있었고 그의 무대에는 이야기가 있었다. 환희는 대중들에게 단순히 좋은 노래를 들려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마음에 스며드는 음악을 선사했다. 팬인 박지현은 환희는 트로트를 통해 우리에게 음악의 본질이 무엇인지 보여줬어요. 좋은 목소리나 가창력이 아니라 진심으로 관객과 공감하는 것. 환희는 그걸 완벽히 해냈어요 라고 말했다. 환희의 도전은 단순히 한 장르에서 다른 장르로 넘어가는 실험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가 음악을 대하는 태도와 진정성을 증명한 순간이었다. 그는 알비에서 쌓아온 기술과 감각을 트로트에 녹여내며 새로운 음악적 가능성을 열었다. 물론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트로트라는 새로운 세계에서 그는 이제 막 첫발을 내디뎠다. 하지만 그의 첫걸음은 이미 깊은 인상을 남겼고 그의 가능성을 입증하기에 충분했다. 팬들은 그가 앞으로 더 많은 무대에서 새로운 트로트를 선보이기를 기대하고 있다. 또한 그의 도전이 한국 음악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지켜보고 있다. 알비의 레전드로 자리 잡은 환희가 현역가왕 이에서 트로트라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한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충격과 설렘을 동시에 안겨주었다. 이십육 년 동안 자신만의 독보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한 그가 전혀 다른 음악적 영역으로 발을 내딛는 모습은 단순한 변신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팬들은 그의 이러한 도전을 용기 있는 선택이라고 표현하며 열렬히 응원하고 있다. 환희가 무대에서 보여준 진정성은 팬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는 단순히 새로운 장르를 시도하는 것이 아니라 무대마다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아 관객들과 소통했다. 팬들은 그가 트로트를 통해 자신만의 감성과 메시지를 전달하려는 진심을 느끼며 깊은 감동을 받았다. 음악 팬인 김지연은 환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노래로 감동을 전달하는 예술가다. 그의 트로트 무대에서는 그의 열정과 이야기가 그대로 느껴졌다고 전했다. 환희의 트로트 도전 이후 그의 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열광적인 지지가 이어지고 있다. 팬들은 그를 한국 음악계의 새로운 흐름을 만드는 선구자라고 칭하며 그의 도전에 대한 자부심을 표현하고 있다. 특히 트로트를 처음 접하는 젊은 팬들부터 전통적인 트로트를 사랑하는 중장년층까지 다양한 세대가 그의 무대를 통해 하나로 연결되고 있다는 점에서 그의 영향력은 더욱 커지고 있다.
이십 대 팬 박수진은 트로트를 처음엔 부모님 세대의 음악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환희 오빠의 무대를 보고 이 장르가 얼마나 감동적인지 알게 되었어요. 오빠가 있어서 트로트가 더 특별하게 느껴집니다라며 감사의 메시지를 전했다. 반면 오십 대 팬 이정희는 환희가 부르는 트로트는 젊음과 세련미가 느껴져요. 동시에 우리가 사랑하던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잃지 않았다는 점이 너무 좋습니다. 이런 가수가 있다는 게 감사해요라고 말했다. 환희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가지고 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감미롭거나 파워풀한 것을 넘어 감정의 깊이를 담아내며 듣는 이들에게 울림을 준다. 트로트라는 장르는 특히 감정을 전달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 환희는 이 점에서 자신의 강점을 십분 발휘하며 대중들과 공감대를 형성했다. 그의 무대를 지켜본 심리학자 이수민은 환희의 목소리는 관객들에게 따뜻함과 진솔함을 전달합니다. 그는 자신의 목소리로 대중의 마음에 닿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는 정서를 전달하는 데 최적화된 장르이기에 환희의 도전은 매우 적합한 선택이었다고 분석했다. 환희의 트로트 도전은 단순히 새로운 시도를 넘어 그의 음악 인생에서 또 다른 전환점이 되고 있다. 그는 무대에서 보여준 열정과 노력으로 자신의 가능성을 입증하며 앞으로도 음악적 성장의 여지를 남겼다. 트로트를 기반으로 한 그의 음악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다. 그의 무대는 기존 트로트 팬들에게는 신선함을, 새로운 팬들에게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심어주고 있다. 음악평론가 김영진은 환희는 알비에서 트로트로 넘어오며 자신만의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그는 앞으로도 대중음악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평가했다. 환희를 향한 팬들의 사랑은 단순히 그의 노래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그는 팬들에게 용기와 감동을 주는 존재로 자리 잡았다. 그의 도전은 단순한 음악적 변화를 넘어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영감을 불어넣고 있다. 팬 커뮤니티에서는 그의 도전을 기념하며 다양한 이벤트와 메시지를 통해 응원을 이어가고 있다. 환희, 당신은 우리의 자부심입니다. 트로트의 새로운 전설, 환희를 응원합니다. 같은 메시지가 끊임없이 올라오며 그의 여정을 격려하고 있다.
팬인 이수현은 환희 오빠가 보여준 도전 정신은 우리 모두에게 큰 영감을 줬어요. 오빠를 보며 저도 새로운 일에 도전할 용기를 얻었어요. 우리는 항상 오빠의 곁에서 응원할 거예요 라고 말했다. 환희의 트로트 도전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에 머물지 않는다. 그의 도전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으며 이를 현대 대중음악 속에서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고 있다. 트로트는 이제 특정 세대의 음악이 아니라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장르로 성장하고 있다. 환희는 이러한 흐름의 중심에 서서 음악으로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는 역할을 하고 있다. 팬들은 환희의 다음 무대를 기다리며 그가 보여줄 새로운 가능성에 기대를 걸고 있다. 그의 음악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줄 것임은 분명하다. 환희, 우리는 당신을 믿습니다. 당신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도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아 주세요. 환희의 목소리는 오늘도 그리고 앞으로도 팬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남길 것이다.